오늘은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예수 목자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세 번째 요점이자 이 설교의 마지막 요점인 새겨야 할 적용들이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리로다. 아멘. 설교 내용을 읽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저는 한두 가지 인상적인 적용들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적용은 양떼 중에서 가련하고 궁핍하며 지쳐있고 고통을 겪는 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위로와 만족의 적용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리라. 자, 그 다음이 무엇입니까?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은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자, 어린 양은 성숙한 양보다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위대하신 목자 밑에서는 가장 큰 관심의 대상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시장에서 최소의 가격에 팔릴 것이지만 목자의 마음에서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궁핍하고 고통당하는 여러분이여, 저는 여러분이 이 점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모든 성도를 위한 약속들이 있지만 여러분을 위해서는 특별한 약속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들을 돌보시니 어린 양들은 특별한 보살핌을 받을 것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고생하는 목자로 소개했던 야곱에게서 이 점을 주목하십시오. 그가 에서를 만났을 때 에서가 그와 동행하여 보호해 주기를 원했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이다. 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어린 양들을 지나치게 몰 정도로 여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친절하게 배려하십니다. 왕들은 대체로 큰 자들과 부자들에게 관심을 보이지만 우리의 위대하신 목자는 그분의 왕국에서 가난한 자들을 가장 크게 배려하십니다. 시편 칠십이 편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리로다.
양떼 중에서 약한 자들과 병든 자들이 구주의 보살핌의 특별한 대상들입니다. 이 증거를 여러분은 에스겔 삼십사 장 십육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리라. 상하고 병들고 궁핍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위로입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당신은 당신 자신의 무가치성과 약함과 가난 때문에 잊혀졌다고 생각합니까? 하지만 오히려 그런 점이 당신이 기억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여기에 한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일곱 자녀들이 있습니다. 제가 설교하는 동안 저는 그녀가 어떤 자녀를 생각하고 있는지를 압니다. 그녀는 결혼하여 떠난 요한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메리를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그녀 곁에 앉아있는 토마스를 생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집에서 침상에 누워있는 불쌍하고 어린 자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이 아침에 잠을 조금 잤는지 또는 잘 돌봄을 받고 있는지 궁금히 여깁니다. 우리의 사랑 많으신 목자 예수 그리스도는 혹 튼튼하고 건강한 자들을 잊으신다고 해도 병든 자들은 틀림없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십니다. 그분은 어린 양들을 그 팔로 쓰다듬으시고 품에 안으실 것입니다. 그분은 어린 자들을 부드럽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자, 위로와 경고를 함께 담은 두 번째 적용입니다. 죄인이여, 당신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목자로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여기에 그분이 친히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자, 그 예수님께서 지금 방황하는 양을 찾으십니다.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 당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위대하신 목자께서 당신을 찾아오십니다. 저 위대하신 목자께서 당신을 그분 어깨에 메고 집으로 오실 때 그분의 마음은 얼마나 기쁠 것이며 또한 천국에는 얼마나 큰 기쁨이 있을까요?
자, 하지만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은 잃은 자를 구원하시는 그 목자께서 최종적으로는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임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그분은 마치 목자가 염소들을 양들에게서 분리하여 양들은 오른편에 두고 염소들은 왼편에 두듯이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따로 분리시키실 것입니다. 그때 그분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라. 자, 그 무서운 말씀을 선언하는 입술은 어떤 입술입니까? 그 목자의 입술입니다. 잃은 양들을 찾기 위해 산들을 넘은 그 동일한 목자, 곧 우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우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라고 말하는 그 목자의 입술입니다. 잃은 자들을 찾으시고 흩어졌던 자들을 모으시는 그 동일한 목자께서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자, 죄인이여, 당신의 부러진 뼈를 싸매시고 당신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그 목자를 알게 되길 바라며 영혼이 구원받은 기쁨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그분이 당신을 그분의 양들에게서 구분하여 저주하실 때 당신은 그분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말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성도와 죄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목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중에도 여전히 그분은 고난받으신 분으로서 전파되어야 함을 잊지 말도록 합시다. 저는 아벨에서 시작했으니 아벨로 끝을 맺어야겠습니다. 스가랴는 이처럼 주목할 만한 여호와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리라. 죄인이여, 당신은 오늘 무엇보다 목자 아벨, 즉 제단에서 죽임을 당하신 목자를 만나야 합니다. 칼에 깊이 찔린 그 목자의 피가 하늘을 향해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장차 고생하는 목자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애굽에서 다스리는 목자 요셉에 대해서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흩어진 양들의 목자를 당신은 머지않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는 목자 다윗을 당신은 앞으로 즐거이 섬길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신이 알아야 할 분은 피 흘리시고 죽으신 목자입니다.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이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여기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 저기 저주받은 나무에서 고난당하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신 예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계십니다. 그 목자를 바라볼 때 우리는 살 것이며 또한 영원히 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울어 눈시울이 붉어진 여러분의 눈으로 그분을 보게 해 주시길 빕니다. 혹은 술 취함과 사악함 때문에 붉어진 여러분의 눈으로 죄를 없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화목케 하시는 여호와를 바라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이 영원토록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주 예수님은 자기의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는 위대한 목자이시고, 그리고 다시 오실 목자장이십니다. 목자께서 자기의 모든 양들을 돌보시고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양들을 기억하고 돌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모두가 우리의 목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목자의 인도를 온전히 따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주의 양된 우리가 살게 될 것이고 또 땅에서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히 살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선한 목자요, 위대한 목자요, 또 목자장으로 세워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그의 모든 양들을 돌보시고 또 인도하시며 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과 또 주의 영 성령으로 친히 돌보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영육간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목자 되신 주 안에서 생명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그 생명을 더욱 풍성히 누리도록, 우리의 영적 활력을 더욱 풍성히 얻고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항상 목자 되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따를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